대박을 터트릴 수 있는 운이다.
2023년 올해 대박나는 띠에 대한 좀 내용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올해 이제 하반기 가장 대박나는 운수가 대통하는 띠를 4개만 제가 뽑아봤거든요.
아, 4개요?
네, 올해 이제 대박나는 띠로 첫 번째 묘이고, 묘면은 토끼띠거든요.
토끼띠,
네, 토끼띠는 사실 재주가 많아요. 재주가 많은데 그 재주를 그동안은 발휘를 못하고 살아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올해는 그 재주 많은 거를 금전운으로 문서운으로 많이 대박을 터트릴 수 있는 운이다. 그 대신 이 토끼띠들은 약간 뒤가 구리게 음흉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고 사실대로 내가 진실되게 간다면은 금전운에서도 문서운에서도 아주 좋은 혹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문서운에서도 부동산, 땅 운이 좋으니까 매매에 관심을 가지면 그만큼 이제 돈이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게 올해 토끼띠 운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좋은 띠를 본다면 범띠. 범띠들은 항상 자기가 잘하고도 지금까지는 좀 구설이 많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올해 하반기로 가면서 인복이 좋아지는 운이에요. 그래서 인복이 좋아지면서 이게 사람으로 인해서 인연으로 인해서 운이 열리는 해로 가기 때문에 이 도와주는 사람, 귀인이 들면서 금전운, 문서운이 아주 좋아지는 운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과 자꾸 만나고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이러면서 사람으로 인해서 인연으로 인해서 대박이 나는 운이기 때문에 많이 지금부터는 움직여 주셔야 되는 하반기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뱀띠, 그 다음으로는 네, 상반기까지는 많이 막혀 있었어요.
뱀띠.
사실 뱀띠들도. 그래서 왜 이렇게 풀릴 듯 풀릴 듯 하면서 풀리지 않을까라는 이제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하반기로 오면서 이 그동안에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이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좋아지면서 풀리는 운으로 가고 있다, 뱀띠들이. 그래서 가족관계 면에서도 좋아지고 문서운에서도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박운이 들었다고만 해서 그거를 잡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얼마만큼 그거를 빨리 움직이고 행동으로 옮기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뱀띠들도 올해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많이 움직이면서 대박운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사운도 좋으니까 단지 올해 이제 방향을 잘 보시고 이동을 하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방향을 자신이 잘 못 잡으니까 선생님의 도움이 좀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이사운이 좋기는 하지만 내가 그동안에 힘들었던 상반기가 있기 때문에 이동을 할 때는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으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저희 같은 곳에 와서 상담을 하시면 더 좋겠지요.
네.
그래서 이 좋은 운을 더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겠지요.
아, 좋네요.
네, 마지막으로 네 개 띠 중에 돼지띠.
아우, 돼지띠.
네, 돼지띠들은 사실 베푸는 걸 좋아하고 정이 많은데 자기 실속도 챙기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돼지띠들이. 근데 돼지띠들도 작년까지는 그닥 이렇게 내가 아, 대운이 정말로 드는 건가? 대박이 나는 건가? 라는 느낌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올해 이제 들어서면서부터 돼지띠들이 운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문서면에서도 풀리고 그리고 연애면에서도 잘 풀려가는 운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인연이 들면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좋아지고 편해지는 운이다. 올해는 하반기로 가면서 더 좋아지고 사람들도 나를 도와주는 기인들이 들면서 아, 이렇게 사람들이 격이 좀 다른 사람들이 좀 드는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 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운을 놓치지 않고 잡는 게 중요해요.
아,
아, 내가 대박운이 들었는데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아, 그렇죠. 자신이 모르죠.
이게 대박운인가? 이게 내가 대운인가? 이런 걸 모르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박운이라고 해서 대운이라고 해서 큰 게 빵빵 터지진 않아요. 작은 거부터 터지기 시작해서 큰 걸로 가는 거지 정말로 빵빵 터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안 된다는 거죠.
다른 띠들도 좋은 점은 있긴 있죠?
그럼요.
아, 그쵸?
예. 상승운으로 가장 좋게 가는 운으로 봤을 때 이 네 띠인 거고요. 그 외에도 연월일시로 들어가서 사주마다 다른 사람 다르게 나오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정확한 건 직접 방문을 하셔서 보시면 이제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다는 거.
제 띠도 궁금한데 전 좀 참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